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야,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시원해도 너무 시원합니다. 다육이가 다시 물이 들게 생겼어요. 빠지다가 다시 색이 들어온다고 하는 그런 느낌이어야 하나? 요런 아이들 달샤벳. 점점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어서인지 어쨌든 지금 시기에 아이들이 푸릇푸릇해야 되는데 색감이 빨긋빨긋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도 어찌나 시원한지 요 아이들 선별을 해서 저면을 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요런 아이들 물이 고파 가지고 입장이 말캉말캉합니다. 그래서 아이고 안 되겠다 싶어 가지고 샤워기를 수도꼭지에 꽂아서 전체적으로 그냥 지나가듯이 그렇게 샤워를 시켰습니다. 아마 얼굴에 세수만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렇게 아이들 요런 아이들 같이 화분이 가해로 이렇게 비어가 있는 아이들은 가쪽으로 물이 살짝 들어갈 수도 있었겠지만 우산 역할을 하는 다육이가 화분보다 화분 바깥으로 이렇게 삐져나오는 요런 아이들은 아마 크게 화분 속이 젖지 않았을 거예요. 저런 아이들은 지가 지 스스로 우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웬만하게 샤워기로 물을 줘가지고는 화분 속이 푹 젖지는 않는다는 거, 조금의 해갈이나 되었을까요? 해갈도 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수수 느낌이 그냥 그렇습니다. 시원하게 물을 주고 싶었지만 그래도 또 한낮의 온도를 생각하면 그렇게 줄 수도 없는 상황이랍니다. 요런 아이들 엄청 말캉말캉했어요. 어젯밤에 막 어찌나 잎장 하나하나가 힘이 없던지 정말 물을 안 줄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아이고 시간 나는 대로 그냥 하나하나 아이들 선별을 해서 그냥 선별을 해서 물을 주자 싶어 갖고 시작을 했는데 하다가 보니까 우리가 물을 주다가 보면 성격이 나오죠. 요 많은 아이들 하나하나 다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드니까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싶어서 그냥 샤워기로 다 물을 줬습니다. 물을 주고 나니까 지금 습도가 73%예요. 아침에 이렇게 25도를 가르치고 있고 25도면 엄청나게 시원한 거죠. 아, 정말. 여기 물이 살짝 덜 틀렸네요. 요 아이 물을 조금 더 틀어줘야 되겠어요. 그래서 아침에 어저께 샤워기로 물을 시원하게 주고 나서 또 아침에 걱정이 돼서 에어건을 들고 올라와 가지고 아이들도 물을 털어주기도 했답니다. 근데 여기 요 사이에 살짝 덜 털어준 것 같아요. 가지고 와야 되겠어요. 이렇게 생각이 날 때 바로바로 털어주지 않으면 또 잊어버리고 그냥 지나치기도 합니다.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매금장미 꼬집게 했더니 달랑 한 개가 더 나와 가지고 2두가 되었습니다. 아니지, 두 개가 나온 셈인가? 모주는 이제 잎장을 다 떨구고 갔으니까. 여기 보이는 요 아이가 지방시라는 아이랍니다. 적심을 했어요. 적심을 해서 자구가 3개가 나와줬는데 보세요. 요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구가 나오면서 성장을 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물이 들지는 않아요. 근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어머 날씨가 쌀쌀하다 보니까 이게 왠지 모르게 느낌일까요? 느낌이어서 색이 들어왔다는 그런 마음이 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색이 들어오고 있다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요 아이도 얼마나 물고파든지 얘는 어제 아침에 사실 저면을 한참을 해줬어요. 아침에 올라오자마자 물에다 풍덩 담가 놓고 또 이제 출근을 하기 전에 끄집어내 놓고 갔는데 오, 물 반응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요즘 따라 유난히 예뻐 보이는 독일 미인. 와, 요렇게 예뻐지기까지 세월이 얼마나 많이 지났는지 모릅니다. 연도수를 세라고 해도 세지도 못할 정도로 세월이 오래 흐르다 보니까 잎장이 요래 짧아지면서 억수로 예뻐지고 있는 요즘 따라 굉장히 관심이 많이 가는 그런 아이고요. 그리고 어느 분의 영상을 보니까 신데렐라가 엄청 예쁘더라고요. 근데 수순의 신데렐라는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요 아이도 가을에 새로 분갈이를 해서 조금 상토 비율을 조금 더 해줄까 봐요. 잎장들이 점점 작아지고 있는 수순의 신데렐라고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는 예쁘고, 아이고야, 요 아이 한번 보세요. 파벌리 꼬라지가 말이 아니랍니다. 이렇게 끝장 잎으로 끝으로 이렇게 화상을 입어갖고, 아유 진짜 어떻게 차광을 했는데도 햇살이 얼마나 뜨거우면 이렇게 잎장 가해로 저렇게 화상을 입었는지. 아, 요 아이 너무 이쁘죠? 요 아이가 이름이 킨저 마리아인가? 킨저 마리아? 맞나? 아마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조금 헷갈리기도 하네요. 그리고 얘도 동거리가 되어가고 이게 뭐지? 약간의 상처가 생겼네. 그리고 석연화도 억수로 예뻐요. 지금 또 햇살이 뜨거워지고 있기는 하네요. 요 아이 이름 아직도 생각이 안 났습니다. 아직도 생각이 안 났어요. 노르스름하게 예뻐지고 있는 아이들이고, 아이고야, 여기에 샤워기로 물을 주면서 요 바로 옆에 에오니움이 있잖아요. 혹시나 여기에 물 튕길까봐 엄청 조심해서 줬습니다. 지금은 이제는 에오니움은 절대로 물을 주지 않으려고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손을 묶으라고. 물을 주지 않으려면 손을 묶으라고 하는데 정말 에오니움 옆에 오면 손을 묶어야 할까 봐요. 물을 절대로 주지 않으려고 생각을 합니다. 매다이 살짝 저면을 해줬더니 그 저면했는 아이들이 전부 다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픽픽 쓰러집니다. 그냥 살짝 저면 해줬는데도 그렇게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요 에오니움들은 시원해지기까지, 시원한 날이 오기까지는 절대로 물을 주지 않을 거라고 다짐을 하고 또 다짐을 해봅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저면을 했던 아이들은 그냥 푹 쓰러져 가버렸어요. 가버렸기 때문에 이렇게 에오니움들은 한여름에는 물을 억수로 아껴야 된다는 걸 수수가 요 아이들을 접하고 키워가면서 또 하나하나 그렇게 배워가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다육이를 키우면 내가 경험을 해보지 않으면 그 아이들에게서 정답을 찾아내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일단은 최고의 경험이 최고의 스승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냥 수수만의 생각이에요. 어떤 아이들이 어떻게 해서 쓰러지니까 요런 아이들은 요맘때 되면 조금 조심을 해야 되겠더라 하는 거를 또 이번에 새삼스럽게 에오니움을 보면서 그렇게 또 하나를 그렇게 배워갑니다. 절대로 에오니움은 지금 시기에 물을 정말 아껴야 한다는 거. 그거를 이번에, 작년에 그걸 절실히 느꼈으면 되는데, 이제서 작년에는 한두 개를 키웠고 올해는 이렇게 많아지다 보니까 또 한번 그렇게 배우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잘들 하시겠지만 에오니움은 물을 좀 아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요런 아이들 물을 안 줬더니 완전히 이렇게 똘똘 말아서 입을 다물어 가고 있죠. 그래서 요렇게 안타까운 생각이 들어도 하엽이 억수로 많이 진다 해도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물을 아끼시면 될 것 같아요. 킨저 마리아는 세상에 어떻게 요렇게 오동통하게 클까요? 얘도 이제는 다져져야 되겠죠. 여기서 요 모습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바람을 맞고 햇살을 먹고 이렇게 예뻐져 가면서 잎장 짤뚱해져 가면서 예뻐져야 되는 아이가 요 아이가 아닌가 싶어요. 지금도 예쁘기는 하지만 잎장을 보면 조금 더 많이 다져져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오늘은 또 수수가 물 하나씩 선별로 해서 저면을 하다가 그냥 깝깝한 마음에 전체적으로 샤워기로 인해서 물을 줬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안녕.